다른 상품으로 좀 넘어가서요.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 세계 여행업과 산업 활동이 완전히 마비가 됐습니다. 이 마비 상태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말이 더 맞겠죠. 지금 그래서 그런지 유가가 정말 급락세를 계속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결국 이 오십 달러까지 붕괴시킨 상황입니다. 유가가 앞으로 지금 여기 선에서 더 추가로 밀릴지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유가 더블유티아이 관련해서 우리 설아스타님의 말씀 먼저 좀 들어보고 싶네요.
네, 자, 오일 같은 경우는 일월 달 이제 초반에 강한 상승세를 보여준 이후로 이제 가격 되돌림 현상이 상당히 강하게 일어났었습니다.
음, 네.
일단 그 이후로는 이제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가 뭐 즉각적인 고조로 이어지기보다는 뭐 장기화가 되려는 그런 움직임이 관측이 됐고, 또 매년 오르고 있는 이 겨울 기온이 이 에너지에 대한 수요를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음, 음,
또 재선을 앞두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에는 유가를 안정시킴으로써 좀 민심을 회복해야 되는 그런 단계에 있고요. 또 이월 달에 있었던 산유국 회의에서는 이 러시아가 반대를 하면서 어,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회의가 어, 끝이 나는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 감산에 대한 기대감 역시 낮아진 상태였습니다.
어, 네네. 음,
그래서 대외적으로 오일은 하락 요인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다운이 될 수밖에 없었고요.
음,
근데 지금 지지 라인이 어, 사십구 달러 부근에서 잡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자, 큰 차트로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도부터 해서 박스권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올 초에 나왔었던 이 강한 매수세는 이 박스권 저항 라인 부근에서 살짝 이탈 시, 아니, 돌파 시도는 나와 주었지만, 어, 다시 한 번 더 가격 되돌림 나오면서 박스권을 유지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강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 구간 자체를 좀 버텨준다면은 다시 한 번 더 박스권을 유지하려는 반등세를 기대해 볼 수 있거든요. 자, 게다가 이제 이란 총선 결과가 지금 대미 강경파가 이제 좀 강화된 상태입니다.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또 매수 요인이 추가가 된 상황이고, 또 이제 삼월 달 있을 산유국 회의에 대해서도 이제 감산에 대한 기대감 서서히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제 매수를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그 포인트는 아무래도 코로나와 관련된 이슈가 좀 잠잠해진다면은 이제 오일은 급격하게 반등을 모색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음, 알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우리 설아스타님 말씀 들어봤고요. 우리 리치, 제리치스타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리치면은 제, 왜 갑자기 제리치가 됐죠?
제리치. <laughs> 자, 통과 제리.
아, 통과 제리.
자, <laughs> 리치스타님, 네.
제리 리치. 아, 맞네요. 제리, 통과 제리 리치.
<laughs> 자, 더블유티아이, 네, 대응 전략 말씀해 주세요.
제리치. 음, 네. 제리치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일단은 갑자기 이름이 리치에서 제리치로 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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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치. 네. 여러 개의 필명을 지금 저한테 바꿔서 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자, 오일은 일단은 지금 어, 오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오일 같은 경우는 일단 글로벌 증시하고 같이 보셔야 된다.
음.
특별한 이슈, 그러니까 이란이 미국과 뭐 싸운다, 미사일 발사한다 이런 것만 아니면은 오일은 미 증시가 올라가면 올라가고 미 증시가 떨어지면 떨어집니다.
음.
보편적으로 그래요.
음.
왜냐? 글로벌 증시 자체가 좋아진다고 판단이 됐을 때 종목 자체, 아니, 그러니까 글로벌 증시 자체가 좋아진다고 판단이 됐을 때 오일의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오일의 가격 자체가 비싸지겠죠.
음.
한마디로 기름이잖아요, 기름.
음. 네.
기름값 좀 떨어져야 되는데 더. 그죠? 어쨌든 간에 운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오일이 떨어졌으면 좋겠죠.
음, 맞아요.
자, 일단은 오일 같은 경우도 지금 사십구 달러. 저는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십구 달러에서는 매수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음.
사십칠 달러까지 기다리겠다. 물론 이전에 사십칠 달러까지 기다리겠다고 했는데 이전 저가는 사십구 달러를 찍고 사십구 점 중반대였죠. 한 이 정도.
네.
사십구 점 중반대를 찍고 반등이 나와버렸죠. 그래서 사십칠 달러에서 매수를 못했고요.
음.
저는 오일 같은 경우는 사십칠 달러 정도 내려오면은 사십칠 달러, 뭐 초반이건 후반이건 중반이건 어쨌든 사십칠 달러대에서는 일단 매수를 잡아서 더 밀려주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thank you하고 더 받, 매수 쪽을 받는 게 맞다고 생각돼요.
음. 음. 네네.
오일 설명하면서 어차피 제가 지금 생방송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유로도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오일은 이 구간에서는 관망, 이 구간에서는 관망하셨다가 단지 사십칠 달러까지 내려오면은 아, 매수 쪽으로 좀 생각을 바꿔서 매수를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나서시면, 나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오늘, 어, 원유 재고 자체가 굉장히 안 좋지만 않는다면은 그게 일단 지, 어, 증명이 돼야 됩니다.
어, 네. 네네.
자, 그러면서 이제 유로를 말씀을 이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유로 지금 가격대 조금 이따도 말씀드릴 건데 유로 일단은 매수 쪽으로 저가 라인, 그러니까 일 점 공칠구이공 자리를 손절을 잡고 매수를 해보시는 거 괜찮습니다.
음. 음.
왜냐? 저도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저도 지금 매수 들어가 있어요. 이미 아까쯤에 몇천 달러 수익 중에 있었지만은 지금은 뭐 제 단가 쪽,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릴 때 생방송에서 추천을 드릴 때 저는 그대로 해요.
어.
왜냐?
음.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열 개 중에 보통 한두 개는 틀려요. 근데 열 개 중에 여덟 개, 아홉 개는 맞잖아요.
아, 대단합니다.
그러면 해보는 게 좋죠.
네.
그러면 해보는 게 좋으니까 마음 놓고 하십시오. 왜냐? 손절 자리만 명확하면 되면, 손절 자리는 이제 유로 같은 경우는 일 점 공칠구이공 잡고 그냥 매수로 일단 가시고 목표가 일 점 일이 위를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고, 예, 픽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상품에 관련해서 우리 이 스타분들의 말씀 들어봤는데요. 이 내용들을 토대로 이 글로벌 투자 상품의 범위에서 추천 픽으로 롱숏 투자 아이디어 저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코멘트 한번 들어볼 텐데요. 우리 설아스타님께서 총 정리해서 오늘의 코멘트로 어, 뽑아주신다면 뭘, 어떤 종목을 좀 뽑을 수 있을까요?
네, 저는 바로 직전에 말씀을 드렸던 오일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오일, 네.
어, 제가 이제 포인트로 드렸던 곳은 이제 사십구 달러 매수로 드렸었는데요.
음.
사실 이 부분에서는 다 아직은 좀 공격적인 대응은 좀 자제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계속 가격대를 좀 주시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인데 이번 달만 잘 버텨준다면은 삼월에는 매수 요인이 충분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반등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음.
게다가 지금 너무 고맙게도 가격을 아까 줬습니다. 사십구 달러를 터치를 하고, 어, 심지어 이제 체결이 안 될까 봐 한 틱을 더 밀어서 줬는데 다시 한 번 더 이제 저가 부근에 왔을 때는 한 번 더 재진입 가능하거든요.
어. 네네. 음.
대신 아직은 하락세가 강하기 때문에 계속 가격을 주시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 음, 그리고 이제 삼월 달까지 잘 버텨준다, 준 다음에 이 상승 요인이 잘 맞아 떨어진다면은 추가적인 강한 반등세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앞서서 좀 언급을 해주셨지만요. 우리 리치스타님께서는 좀 어떤 종목으로 코멘트 준비했을까요?
아, 저는 유로.
네.
예, 저는 유로 자리를 어차피 생방송 할 때 가격대에 주지 않을 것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음.
아, 예, 생방송 제가 이거 말할 때 지금 사셔라. 지금 사시면 된다.
어.
왜냐?
어.
가격대를 제가 말해가지고 안 내려오면은 또 못 잡으면 또 아, 아쉽잖아요.
음.
근데 어차피 유로 환율 같은 경우는요. 어, 유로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반등, 그러니까 환율이에요. 환율 같은 경우는 보통 아래에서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상승률 자체가 어, 굉장히 큽니다.
음.
마찬가지로 위에서 저항받고 내려올 때 굉장히 크게 내려와요.
어. 네네.
환율 자체의 움직임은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유로는 일 점 일 자리가 무조건 깨지면은 매수의 타점을 노려봐야 된다.
음.
그래서 지금, 지금 자리 괜찮아요.
어.
왜냐하면 지금
아, 근데 오늘, 오늘 같은 경우도 유럽 개장했는데 장 초반 좀 일제히 하락하면서 시작을 했거든요.
네. 네.
그래도 좀 매수 방향으로 보신다는 거.
상관없습니다. 지금 유로는 유럽장이 오르건 말건 그거랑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아, 네.
왜냐?
아, 전혀 상관이 없나요?
네, 왜냐면은 환율은 달러 인덱스, 유로는 결과적으로 달러 인덱스의 정반대가 결국에 유로입니다.
오. 음, 그렇군요.
왜냐? 달러 인덱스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는 상품이 유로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달러가 밀리면은 유로는 올라가고 유로가 밀리면 달러는 올라가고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유로는 지금 자리에서 그냥 매수하시면 돼요.
음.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시는데 단 손절 자리만 지키자 이거예요. 손절 자리 일 점 공칠구이공.
음.
단 목표가는 일 점 일이 자리예요.
어.
일 점 일이사 자리이기 때문에 어, 손절되면은 아 그냥 여기서 손절되면은 그냥 뭐 뭐랄까 이제 백 틱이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어, 일 점, 네.
이제 틱 가치로 따지면 백 틱이라고 보는 게 맞고, 그리고 만약에 먹는다 그런다면 여기서부터 삼백 틱 이상 먹을 수 있는 구조가 나오는 구간이겠죠.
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목표가는 일 점 일이사.
음. 네.
네, 이렇게 되니까요. 유로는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 자리만 지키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빠르게 오늘 퀴즈 정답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시청자 퀴즈 정답 이 삼 번 비씨월드 제약이었습니다. 자, 시청자 퀴즈 오늘 이 정답자 팔구공팔 님, 일육사사 님, 그리고 구육오구 님께서 차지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이 톡앤스탁 트럼프가 살 종목에 출연해 주셨던 우리 리치스타님과 설아스타님, 이 인터넷 공개 온라인 방송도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무료 이 톡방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꼭 같이 함께 참여하셔서 좋은 투자 수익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코로나십구 마스크 꼭 필수인 거 아시죠? 항상 조심하시고요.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